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강릉에 있는 아파트 한번 보려고 해요. 자, 강원 강릉시 주문진읍 교향리 주문진 벽산 블루밍 오션힐스 백일 동 십사 층 어, 아파트고요. 희한하죠? 십사 층인데 천삼십 호라고 나와 있네요. 십사 층인데 천삼십 호다. 이게 뭔가 잘못된 걸까요? 어, 뭐 이거는 뭐 참고 마시면 되겠고, 일단은 자, 천, 어, 평수는 거의 오십 평에 가깝죠. 오십 평에 가까운 큰 평수의 아파트고, 대지권은 스물여덟 평 주네요. 처음 감정가가 육억 구천, 최저가는 삼억 사천만 원까지 떨어졌고요. 보존등기도 한 삼 년밖에 안 됐네요. 삼 년 된, 어, 새 아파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파트는 십오 층 중에 십사 층이고요. 십사 층인데 천삼십 호. 어, 특이하다, 그죠? 자, 물건 사진 한번 보면 멀끔하죠? 아파트 멀끔합니다. 어, 삼 년 된 아파트니까요. 촤, 바다도 보이네요. 이렇게. 바다입니까? 하늘입니까? 이게? 어이구, 하늘이구나. 바다예요? 아, 바다처럼 보이네요. 바다 맞네요. 바다도 아주 잘 보입니다. 자, 자전거가 앞에 있고 문도 깨끗하죠. 천삼백이 호 맞네요. 천삼백이 호. 자, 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일 층은 필로티고 이 층부터 시작하는데 이 층을 뭐 일 층으로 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사진은 이렇고, 자, 권리분석하면은 임차인이 있어요. 대항력이 있죠. 어, 대항력이 있고, 이건 이따가 뒤에서 말씀드리고요. 주문진 새마을금고 뒤로는 다 말소가 되는 깔끔한 물건이다 라고 하기에는 여기 지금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따져야 되겠죠. 자, 현황조사서 들어가 보면, 자, 채무자 겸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다. 여기 길종사님이 임차인으로 보고 있는데, 자, 등본상 뜯어보니 채무자 겸 소유자 전한겸님의 배우자가 전입되어 있지만, 어, 대항력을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우자의 대항력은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어, 그래서 대항력은 있지만, 어, 부부끼리는 별 그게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부끼리 설마 뭐 이렇게 뭐 돈거래를 하고 뭐 너, 어, 나한테 뭐 이억 나한테 내놔, 그리고 임차인으로 살아, 이랬을 경우가 과연 있었을까? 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런 점에서 법원에서도 배우자의 대항력은 인정을 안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매각물건 명세서는 뭐, 뭐 아파트라고 적어놔서 별 문제 없다. 자, 위치 한번 보죠.
주문진 막국수 좋아하십니까? 어, 저는 강릉은 가본 적은 없습니다. 주문진도 가본 적도 없고요. 근데 막국수는 좋아합니다. 네, 막국수는 좋아한다. 자, 주문진항, 주문진 방파제 이렇게 있어가지고 바다가 바로 걸어서 이렇게 어, 할 수 있는 그거고, 이쪽에는 뭐 펜션하고 여기 관광지인가 보네요. 그죠? 어, 어촌 마을도 보이고 해가지고 뭐 살아도 좋고 뭐 세컨 하우스로 다 갖다 놓고 바람 쐬러 가도 멋진 아파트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럴 것 같다. 자, 아주 좋습니다. 파리바게트 있고, 어, 뒤에 오션폴에 하나 들어오고 있습니다. 글쎄요, 여기 좀 이렇게 있어가지고 주문진 초등학교도 하나 있네요. 초등학교도 가까이 있으니까는 괜찮고, 뭐 중학교, 고등학교 정도 되면 뭐 버스 타고 잘 댕기니까 초등학교 하나만 있어도 뭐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가격, 가격 한번 보러 갈게요. 자, 백삼십 정도 되죠. 백삼십, 백삼십이, 삼억 사천, 백삼십이 삼억 사천. 음, 백십삼 세대로서 뭐 그 주상 복합 아파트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죠? 백삼십구는 음, 일칠삼 에이네요. 일칠삼 에이. 현재 어, 우리 물건은 없네요. 자, 삼 세대, 삼 세대, 세 개 세대가 있습니다. 세 개 세대. 근데 백칠십삼이 일이구, 뭐 일이구칠육, 백칠십일도 비슷하죠. 어, 백칠십일도 비슷하니까는 백칠십일로 봐도 무관하겠다. 어, 이래도 가격이 없네요. 자, 그럼 시세 한번 볼까요? 없고, 자, 없네요. 자, 그럼 백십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어, 백십일도 없고, 백십일 가격까지는 나와야 될 텐데. 자, 사억 오천, 백십일이 사억 오천, 사억 삼천 하고 있으니까, 뭐 우리는 뭐 사억 삼만 잡더라도 똑같은 평수는 아니지만은 훨씬 크지만 사억에 팔면은 뭐 시세 차익이 얼마나 남겠습니까? 제법 남겠죠. 근데 만약에 판다 하면 어, 세대수가 많이 없지만은 얘보단 비싸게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얘보다는, 얘보다는 비싸게 팔아야 된다. 그러니까 일단 최저가 대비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전세. 워낙에 세대수가 작으니까는 실질적으로 어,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아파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어, 최저가 대비 어, 시세는 형성이 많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사놨다가 제법 많이 싸게 판다면은 충분히 어, 거래가 될 수 있을 확률이 있다 라고 생각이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오늘 강릉에 있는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이렇게 매물이 많이 없고 거래가 많이 없는 것들은 조금 입찰을 하고 어, 매매를 하는데 신중을 조금 더 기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은 강릉에 있는 주문진 벽산 블루밍 오션 힐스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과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